안녕하세요. 뚜비뚜아 놀이터의 주아입니다.
See you. 저희는 지금
제가 뭐 먹방 하러 왔는데요.
먹방을 하러 마, 준비를 하러 왔어요. 칼 한번
나, 나 방금 동이, 동이 못 보, 동이 같았어. 동이.
<laughs> 빨리 와. 줘봐.
동이 같았어.
야, 삼각대 가져올 걸 그랬다. 진짜 팔 아파. 삼각대를 가져올지 어두워졌어. 삼각대를 가져올 걸 그랬어요.
날 버리고 가요, 언니. 같이 가요.
<laughs> 얼른 와요.
저 조금은 할 거예요.
<laughs> 아, 팔. 내 팔이 길어서 다행이지.
저 아, 아까 아, 아침부터 여기 너무 아파요. 저,
너 그러다 멸치처럼 되는 거 아니야?
멸치!
이십 대처럼 되는 거 아니야? 이십 대?
아,
아, 너 이십 대 누군지 알지?
어.
알지?
어. 이십 대. 우리, 우리가 녹음을 해서 이 흐이테라고 했는데요. 녹음해서 뭐라는 줄 나, 뭐라, 뭐라고 나온 줄 알아요? 이십 대. <laughs> 그거 딸 쳐었어요.
뽀로로 라볶이가 있어요. 이거 봐봐요.
우리가 포켓.
사고 싶지만 안 돼요. 장신동 왕족발 보쌈 있고요.
언니, 소시지가 여기 있을 것 같아.
왜? 아니, 일단 여기서는 소시지 말고, 아니, 일단 소스를 찾아봐야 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소스가 더 중요해.
언니, 언니, 우리 봐. 아, 언니, 나 소스 어디인지 알아.
아니, 다른 사람 보여서 내가 다리를 보여줄게요. 다른 사람이 보이시면 안 되니까. 다리를. 어, 이렇게 하는 게 낫겠다.
어디로 갈까요?
어, 신개념 촬영법.
어, 여기, 여기 있었는데.
여기 있어, 소스.
아, 여기 있었어. 여기 있어. 있었다고. 소스 여기 있었다고.
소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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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스.
소스 여기 있었지 않아, 언니? 그치?
어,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서 있어가지고, 어? 이렇게 하고 줄 알았잖아. 근데 없어.
여기서는 그런 소시지를 사야겠다. 여기가 더 싸니까 편의점보다는. 가자. 일로와.
소시를 사러 고고고!
조용히 해. 쪽팔려.
쪽팔려 욕 아니야?
아니야. 어떤 소시지를 드실 건가요?
아, 아, 자, 이거요.
뭐요?
음,
안 비싼 걸 사야 돼요.
이거 얼마죠?
어, 아니, 그, 그거 살 거야?
아, 어.
맛이 없어 보여.
응, 언니 골라봐. 나
나 소시지를 원래 안 좋아하거든요?
소스, 소스.
음, 아,
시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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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지.
에...
헤헤.
이게 나은 거? 모르겠어. 너가 골라 그냥.
알았어, 내가 골라볼게.
아, 다리를 보여줄게요.
저 이거요.
그거? 그래? 어, 킬바사 맞아. 이거 한 입씩 먹으면 돼.
응.
이거 두 개 사? 한 개 사? 한 개만 사.
두 개 사, 아예 한 개 사.
한 개 사.
아, 여러분들 계산하고 봐요.
킬바사.
그냥. 편의점에 가서 봐요.
계산이 끝났습니다.
일로, 일로. 뛰어! 어, 어, 냄새 나는데. 하나, 둘, 셋 하면 뛰는 거야. 하나, 둘, 셋. 아!
아, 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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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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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살았다. <laughs> 끝나갔어요?
더럽다. <laughs>
아까 막 벌레부터 해야지. 에, 에 하니까 그거 생각나.
원래 진짜 싫어. 세상에서 제일 싫어. 뭐?
빙하 먹방 때 에 했는데 파란색이. 그래가지고
음.
엄마들은 그거 보고 시국 감태 먹방이라 그러고. 아니 내가 용암 먹방을 하려 그랬거든?
아, 맛이 없겠다 그러고.
얘가 요, 얘, 얘 빙하 먹방이 더 맛있다 그러는 거야. 그리고 다 준비했는데 얘가 갑자기 언니 나 그냥 안 먹을래. 왜? 하니까 맛이 없어. 맛있다며. 아 그냥 조금이라도 먹어. 얘가 하자 그래놓고 얘가 안 하겠대.
아니, 뭐, 뭐, 아, 맛이 없는 거 어떡하라고.
아, 잠깐 계산하고 봐요.
야, 여기 보면 자, 계산 다 끝났고요. 가보겠습니다.
이걸 한번 보여줄게요. 이거는 힌트가 없어요. 그냥 스프 해버릴까? 아 그냥
스포 해보자요.
이거는요 소세지로 먹을 거예요.
소세지 이모티콘 먹방.
아까 소세지 샀잖아.
소세지 이모티콘 먹방입니다.
이모티콘 아니지. 소스 먹방. 소스 먹방.
소스 먹방 아니야. 이, 이모티콘 먹방이야.
소스 먹방.
소스 이모, 이모티콘 먹방.
그 소스를 이모티콘을 할 수가 있어야지.
집에 가서 봐요, 그냥. 집에 가서 봐요. 아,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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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가서 봐요. 집, 집, 집에 가서 봐요.
내 집. 아 잠깐만 잠깐만. 잠 기다려봐.
아,
그러면은 킬바사 아니 킬바사 소세지 증명상은 오늘까지 여기까지예요. 안녕.
안녕.
안녕. 잘 가요.
아빠, 빠이요, 빠이요, 빠이요.
바이. 바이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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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진짜 바이염.